Socialization이 아까 제가 키워드로 했죠, 은빈이?
쌤, 저 이거 종이 때문에 글씨가 좀 이렇게 잘려 있어서.
어, 네. 어. 아, 그렇네. 아이고, 아이고. 그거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끄기만 해, 은빈아. 어, 끄기만 해. 어.
네.
미안하다. 책 만들다 보니까. 자, 이게 뭐야? 감정적 사회였잖아요. 그래서 이 감정적 사회란 무엇이냐, 세이야. 감정을 배우는 거고, 감정을 다루는 법을 배우는 거다. 이게 가지고, 어? Foundational. 어? 이거 잘못 나온 것 같은데? Fundamental 아니었어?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어. 나 잘 나왔나? 확인해보세요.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Foundational도 맞아? 오케이. 자, 근본적인 좀 더 나왔네. 자, 아무튼 여기다가 키워드 적으세요, 여러분. 여기다가 emotion socialization 적겠습니다. Emotion socialization, 감정적 사회화, 감정 사회화를 할게요. 감정 사회화. 우리는 뭐 사회화 과정을 다 거쳐야 되지, 세이야, 그지? 자기 욕구대로만 하면 안 되잖아, 그죠? 그다음 뭐 나머지는 뭐 start early, 시작되다 뭐 이렇게 썼죠. 그리고 병렬구조 은빈아 플레이 역할을 합니다. 아주 중대한 근본적인 역할을 합니다. 감정 규제 발달에 있어서. 그 다음에 2번 비록 가족이 영향력 때 이거 명사로 쓰였죠. 명사 명 동사 아닙니다. 아까 미디어 복수라고 했죠. 단수는 뭐라고 형씨가 medium이라고 했죠. 이게 단수입니다. Gaining 아까 얻다라기보다는 얻다 뭐 얻다 증가되다 이런 느낌이었죠. 증가하다 뭐 증가되다. 중요성이 증가되고 있다. 청소년기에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요한 별표 parents가 중요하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에이전트가 뭐다, 은빈아? 주요 요인, 그죠? 주체, 주체, 주체. 대리인 말고. 에이전트가 대리인도 있는데. 뭐 일단 뭐 써야 돼, 형씨가? 마지막 문장을 써야 되는데, parents만 쓸게요, parents. 아니다, parents만 쓰면 안 돼. Parents remain. 이형식 동사. The primary. Socialization. 아, 너무 길다. 아, 너무 안 쓰고 싶은데. 아, 써야지. 에이전트. 그럼 뭐라고 은빈아, 이게 해석이 부모님들이 여전히 주요한 사회화 주체로 남아있다. 아, 부모님들은 여전한 사회화의 주체이다.
됐죠? 성경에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가 나왔어. 예를 들어 그들 자신의 반응. 여기서 그들은 누구야, 은빈아? 형씨가 그들이 누구야? 부모님들이죠. 부모님들은 감정적인 상황에 대한 부모님들의 반응들은 serve as 뭐뭐의 역할을 합니다. 제공합니다. 뭐로서 제공하죠, 형제가? Role model, 감정 규제. 뭐 하면서 분사구문. Likelihood가 무슨 뜻이었어, 세희야? 무슨 뜻이었어요?
기억이 안 나.
가능성, possibility. 동의어 possibility로 적을게요. Possibility, 가능성. 약간 우리가 수학에서 쓰면 probability, 그 확통, 확률과 통해서 probability를 쓰거든, 형식아. 확률로. Possibility도 비슷한 과긴 하지. 그리고 that가 뭐야라고 형식아? 동격이었죠? 접속사였어요. 예. 그들의 아이들이 보여줄 겁니다. 비슷한 반응을 비슷한 상황에서. 그죠? 뭐야 이제 선생님도 그래요. 저희 엄마 아빠를 닮았고 저희 엄마 아빠가 저희한테 그런 가끔 이런 말 하거든요. 뭐 안 좋은 모습 보일 때마다 막 아이 너는 왜 뭐 그렇게 다혈질이냐 이렇게 하는데 아유 누가 다혈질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 아빠가 엄청 다혈질이셨는데. 자, 그 다음에 아무튼 여기서 한번 키워드 잡아볼게요. 은빈이. 자, 아까 제가 키워드를 두 개 잡았죠? 이제 세 번째 키워드 잡아야 되는데 emotion regulation으로 가볼까 합니다. Emotion regulation. 세 번째 키워드예요, 여러분. Emotion regulation, 감정 조절, 감정 규제 정도로 쓰겠습니다. 감정 조절. 감정을 조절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것도 그 자기의 힘이에요. 요즘 애들 보면은 저도 그렇지만 감정을 못 다스려, 성주가. 그것만큼 미숙해 보일 때가 없거든. 자기 화를 못 이기고. 어? 아유, 물론 그 인간이니까 그럴 수 있지만, 아유, 그래도 인간인데 동물도 아니고, 에? 감정을 좀 컨트롤할 줄 알아야지. 좀 미숙해 보여, 그죠? 그러면 부모의 practice가 뭐였죠? 형식이 아까 사례 관습 아니었고, 부모의 성령 아까 practice 뭐였어? <laughs> 이렇게 하고 있네. 저 친구 바로 응? 하고 있네. 어이 성령쿤, 이게 무슨 일인가? <laughs> 자네 갑자기 커엽게 그렇게 하면 어떡해? 선생님 웃기다니.
행동 아니에요, 행동?
행동, 그지? 행동, 행동, 행동. 맞아, 행동. 오케이, 잘했어. 그치? Practice, 행동. 그치? 우리 어젠가 엊그저께 화요일 수업 때 exercise가 행사하다 뜻이 있었죠. 부모 행동. 뭐한 때?
그들이 자녀들이 직면할 때, 감정적 위기를 직면할 때 부모님들의 행동들이 영향을 줍니다. 감정 규제 발달에도. 아, 아까 제가 해석 조금 긴가민가 했는데 그거였군요. 그럼 뭐야? 김형식의 위기 상황 때 김형식의 아니, 이렇게 언급하면 좀 죄송합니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방송 중이니까. 아무튼 아니면 창이 우리 엄마 아빠라 거야. 우리 엄마, 그러니까 제가 분노했을 때, 제가 안 좋을 때 저희 엄마 아빠의 행동이 저의 감정 규제 발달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이건 뭐야, 아까 세야. 아까까지는 그 우리가 어렸을 때 보고 자랐던 어머니 아버님들의 그런 위기 상황 때 행동이 나에게 나의 위기 상황 때 행동을 준다는 건데 이거는 반대지. 아, 반대는 아니지만 다른 경우지. 세희가 안 좋을 때 아니면 제가 안 좋을 때 그때 우리 엄마 아빠의 반응이 나한테 또 어떻게 또 달라지 나의 규제 발달에 영향을 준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내려가요. Whereas 반면에. 그럼 반면부터 해석하면 여기서 은빈의 해석이 좀 어려지더라고. 그리고 뭐야? 밑에서부터 해석하면 좀 나을 것 같기도 해. 자, 하자. 여기서부터 여기서. 하자. 반면부터 하자. 반면에 직접적인 뭐 아까 soothing이 뭐였지, 세희야? Soothing?
위로하다.
위로 위로 위로. 직접적인 위로와 지시적인 지도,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지시가 주어가 뭐야? 두 개입니다. 은빈아. 두 개니까 복수를 썼어요. 이것도 별표. 뭐야? 형식아. 아, 선생님. Soothing과 guidance 둘 다 s가 안 붙었어요. 그리고 s도 안 붙었고 뭔가 둘 다 추상명사 같잖아, 형식아. Guidance 뭐 눈에 보이지 않는 지도, 뭐 안내, soothing 위로, 위로가 눈에 보이냐고. 하지만 복수 취급을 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죠. 굉장히 중요한 상황. 별표. 아까 이거 놓쳤네. 아까 이거 굉장히 놓쳤네. 이거 놓치면 안 되는데, 그죠? 아래 별표를 치세요. 이거 보이지도 않는 건데 복수 취급을 했다는 겁니다. 이롭다. 어린 아이한테 초딩들한테는 이롭지만 이런 것들이 they. 그럼 이 힌트가 뭐야, 형식아? 이걸 또 복수 취급했대. They에 they로 받았죠. 이거 뭐야? 성룡이가 선생님 말이라니요, 말도 안 됩니다 했을 때 나의 근거는 they가 있다 이거죠. They가. 그러면은 이 글쓰기는 이걸 복수 취급했다는 거죠. 그들은 intrude 개입하고 간섭할지도 모릅니다. 간섭, 간섭하죠. 참견해요. 뭘요? 청소년기의 자율성의 추구를. 그 결과 아이들은 pull away 벗어날지도 몰라요. 의존하기보다는 turn toward 의존하다 했지. 아까 은빈아 의존하다. 그들의 부모님들에게 감정적 위기의 상황에. 그 결과다. 우리 아이들이 감정의 위기에 있었을 때 우리 아이들은 어렸을 때 보고 자랐던 엄마 아빠의 그 감정 위기 대처를 방안을 보고 자랐고 또 내가 위기일 때 어머니 아버님의 그 행동을 보고 또 내가 감정이 달라질 수 있으며 또 이렇게 막 오더를 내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제는 멀리서 지켜봐 주는 게, 멀리서 응원해 주는 게 오히려 자녀한테 좋다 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 키워드 잡아야죠. 키워드는 direct soothing으로 합시다. Direct soothing.
직접적인 위로. 그러면 배세이 나이 때는 직접적인 위로가 별로 좋지 않을 수 있다 라는 거지, 성명아. 그죠? 멀리서 지켜봐주는 게, 시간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봐요, 은빈이. Unless 부모의 행동이 조정되지 않는 한. 아, 이거 여기까지 같이 쓰는데 이게 제가 좀 끝나갔네. 미안해요, 여러분. 원래 이것도 하나죠, 그죠? 그 부모의 그 행동이 수정되지 않는 한 이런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여기 넘어가고. 아까 이거 도시됐지? 이거 중요해, 별표. 은빈아. 주어가 뭐라고, 은빈아? In direct support 여기까지라고요. 그죠? 여기가 좀 어렵지. Such as through interest in emotional experiences. 아, 그죠? 뭐야? 자, 은빈아. 더 적합하다. 청소년기에는 뭐가 더 적합해, 은빈아? 간접적인 지원. 자율적인 감정 규제에 대한 간접적인 지원. 정말 멀리서 응원하는 거야. 박은빈 화이팅! 어렸을 때는 막 은빈아 시킨 대로 해! 이렇게 하는 거였다면 지금은 은빈아 그래 요즘 기분이 안 좋구나. 뭐 오늘 시험 요즘 힘들었구나. 모의고사 봤구나. 그래 고생했다. 항상 널 응원하고 있을게. 그래. 학원 옮길까? 이렇게 <laughs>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그죠? 예전에 같으면 학원 옮겨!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래 선택지가 몇 개 있다. 저기 학원 옮겨보자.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뭐야? 형식아. 뭐 같은 뭘 통해서? 관심을 통해서. 무슨 관심? 뭐에 대한 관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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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배세이의 감정적인 경험에 대한 관심. 또 뭐야? 배세이의 감정적인 경험에 대한 인식과 무지성적인 수용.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이 다시 한번 더 강조하지만 in은 여기로 가야 돼. of도 여기로 가야 돼. 그리고 끝나가. 그러니까 아까 내가 봤을 땐 병렬 구조를 이 양반이 잘 찾긴 했다. 잘 찾긴 했어. 그러면 자, 이제 병렬 구조가 자 어려워. 자, 형식아 봐봐. 자, 중요한 순간이야. 아주 중요한 순간. 자, 일단은 in은 여기로 가야 돼. of도 여기로 가야 돼. 근데 자, 여기 through 이제 through. Through 다음에 뭘로 가야 돼? Through 다음에 1번. Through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 2번. Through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 3번. 오케이? 이 병렬 구조 잘 찾아야 된다고, 성령아. 선생님도 아까 멈칫거렸잖아. In 다음에 요거, of 다음에 이거, 이건 따로 봐. 그 다음에 through의 짝꿍은 A, through의 짝꿍은 N의 두 개, through의 짝꿍은 A. 오케이? 이렇게 봐야 된다고, 형식. 아, 성령아, 어려운 순간이야. 그러면 배세이의 감정적인 경험에 대한 관심, 배세이의 감정적인 경험에 대한 인식과 무비판적인 수용을 통하여, 관심사를 통하여, 또 뭘 통하여? Available 뭐야? 옆에 곁에 있게 되는 이거잖아. 옆에 있게 되는. 뭐 할 때? 세이가 말하고 싶을 때. 오케이. 이런 걸 통해서. 그렇죠. 이게 간접적인 Support, 아무튼 support. 그렇지? 아무튼 이거 좀 문법 좀 어렵거든? <coughs> 병렬 찾기가 어려워, 세이야. 그죠? 그럼 잘 찾아봐야 돼. 이 마지막 문단이 가장 중요하네. 왜냐면 문법이 많이 들어가 있어. 아까 도치돼 있죠, 여기? 도치돼 있고. 어? 여기 as well as 쓰면서 막 어렵게 돼 있잖아요. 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근데 어쨌든 해내야 돼, 우리가. 해내야 되고. 자, 끝났습니다. 근데 마지막 키워드 뭐로 할까? 저 같으면은 그냥 아까 direct 수에서 indirect support 하겠습니다. Indirect support. Indirect support로 하죠, 여러분. 간접적인 지원, 간접 지원, 간접적 지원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뭐다, 이제 여러분 나이 때는 멀리서 응원해주는 게 정답이라는 거죠. 이제 너무 막 뭐라 뭐라 했다면 또 안 좋아요. 자, 형식 한 번만 끊어가 줄래? 자, 31번 갑시다.
선생님.
네.